안녕하세요. 언플러그드를 활용한 소프트웨어 교육의 양혜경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숫자로 그림 전달하기입니다. 학습 목표는 이미지가 네트워크를 통해 컴퓨터에 전달되고 이것이 다시 모니터로 표시되는 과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Some alien life force has sent real-life video games to attack us.
Pac-Man's a bad guy?
Donkey Kong.
Incoming! Oh, yeah! We're the only ones who can do this!
지금 보신 영상은 이천십오 년에 개봉되었던 영화 픽셀의 예고편입니다. 영화 픽셀의 예고편을 살펴보면 애니메이션 캐릭터들의 모양이 작은 사각형들의 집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영화에서 캐릭터들을 왜 그렇게 표현하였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픽셀이란 컴퓨터가 이미지를 표현하기 위해 사용하는 작은 사각형입니다. 우리가 모니터의 해상도를 이야기할 때 일구이공 곱하기 일공팔공, 일이팔공 곱하기 구육공 등으로 표현하는데 이 숫자가 모니터의 픽셀의 개수입니다. 이 숫자가 클수록 고해상도의 모니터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픽셀들이 모여 이미지를 표현하는 방식을 비트맵 이미지라 합니다. 그런데 픽셀이 어떻게 기호화될 수 있는지 오늘의 활동을 통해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숫자로 그림 전달하기 실습을 해볼까요? 먼저 준비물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미지를 숫자로 표현하거나 숫자를 이미지로 표현하기 위한 활동지와 픽셀 릴레이 게임에 사용할 활동지, 그리고 연필과 지우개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활동은 이미지를 숫자로 표현하기 활동을 하고, 두 번째 활동은 반대로 숫자를 이미지로 표현하기 활동을 한 후, 세 번째 활동은 재미있는 픽셀 릴레이 게임을 합니다. 이제 오늘은 선생님하고 재미있는 숫자로 그림 전달하는 놀이를 해보려고 해요. 숫자로 그림을 전달한다는 게 뭐냐면 여기에서 선생님이 픽셀이라는 단어를 이야기할 거예요.
픽셀.
뭐라고요?
픽셀.
들어봤어요?
네.
오, 컴퓨터의 모니터에 어떤 그림이나 글자를 보여주기 위해서 자세히 들여다보면 작은 점들이 모여서 보여주는 거래요. 오, 그때 그 그림이나 글자를 보여주기 위한 작은 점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픽셀.
픽셀이라고 부른다고요. 그래서 쌤하고 오늘 픽셀에 재밌는 관련된 놀이를 해보려고 해요. 지금 다라고 하는 글자를 컴퓨터 모니터상에 다라고 보여졌지만 실제 컴퓨터가 기억하고 있는 건 어떻게 기억한다라는 걸 선생님이 빈칸 어, 오 곱하기 칠 그 네모칸에 비어져 있는데 거기에 여러분이 숫자를 써보는 거예요. 이때 규칙이 있어요. 하얀색 부분은 영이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이 나와 있.
검은색으로 색칠된 부분은 일이라고 써주시면 돼요.
네? 이요?
일! 컴퓨터는 영하고 일로만 모든 정보를 처리한다. 그래서 영과 일로 여러분이 구분해서 써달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한번 첫째 줄은 어떻게 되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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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일, 영,
영, 영, 영, 일, 영. 그렇죠? 자, 두 번째 줄은?
일, 영,
일, 영,
그렇죠. 일, 일, 영, 일, 영. 그죠? 자, 그렇게. 자, 세 번째 줄은?
일, 영, 영, 영,
일, 영, 영, 일,
그렇죠. 일, 영, 영, 일, 영. 자, 네 번째 줄은?
일, 영, 영, 일, 일.
그렇죠. 거기에 다 부분에 앞에 아자를 표시해야 되니까 일, 영이 아니라 일, 일이죠. 자, 이렇게 해서 다를 완성하시면 되는 거죠. 이번에는요, 그 밑에 반대로 여러분이 컴퓨터가 돼서 그거를 모니터로 표현해준다라는 식으로 영은 색칠하지 마시고 일만 색칠해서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자, 어떤 그림이 나오나요?
어, 이영민이 훨씬 더 먹을 거 타임이요.
아, 머그컵. 어, 이거는 컵을 연상하게 하려고 하는, 아, 컵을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픽셀 그림이었어요. 자, 이거를 갖고 조금 더 액티비티하게, 활동적이게 한번 쌤이 게임을 바꿔볼게요. 자, 열, 열한 명이죠. 그래서 한 팀은 여섯 명으로, 한 팀은 다섯 명으로 이루어져서 릴레이 게임을 하려고 해요. 자, 릴레이 게임인데요. 선생님한테 지금부터 선생님이 하는 설명을 잘 들으셔야 돼요. 자, 릴레이 게임은 여기가 책상 일이고 저기 멀리 있는 게 책상 이라고 할게요. 책, 책상 일과 책상 이에 각각의 용지가 있어요. 그런데 다섯 명 중에 한 명, 그러니까 픽셀에 대한 이해도가 잘 돼 있는 사람이 책상 이에 가서 서 있고요. 나머지 인원은 책상 일에 줄 세워져 있습니다. 줄 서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때 책상 일에는 선생님이 픽셀로 그려진 그림이 한 장 놓아놨어요.
뭐요?
책상 일에 선생님이 픽셀로 그려진 그림을 놓았는데 그 그림을 보고 한 줄만, 한 사람당 한 줄씩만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로
많은 일.
이렇게 했는데 이 부분만 첫 번째 줄에 색칠이 돼 있다고 가정합시다.
빽빽이
자, 그러면 이 친구는, 처음에 친구는, 그 그림을 본 친구는 어떻게 기억하고 가냐면 흰색, 검정, 검정, 흰색 이게 아니라 영, 일, 일, 영 이렇게 기억해 갖고 가는 거예요.
일 영 일 영. 영 일
이해돼요?
네.
그 다음에 선생님이 출발 그러면 책상 이로 가서 종이가 있어요.
색칠하는 거.
숫자를 쓰는 종이가 있어요. 숫자를 쓰는 종이 첫 번째 줄에 여러분이 외웠던 영, 일, 일, 영을 기록하고 돌아오면 됩니다. 돌아온 다음에 이게 릴레이라 그랬으니까 다음 친구에게 손바닥으로 바톤 터치를 합니다. 바톤 터치를 안 하면 안 돼요. 바톤 터치를 하면 그 다음 주자는 첫 번째 줄이 아닌 몇 번째 줄? 두 번째 줄에 있는 픽셀 정보를 다시 기억합니다. 그리고는 달려가서 두 번째 줄에다 또 해당되는 영과 일의 정보를 기록합니다. 돌아옵니다. 또 손으로 바톤 터치를 하고 다음 친구가 또 가서 책상 이에 가서 또 기록합니다. 이때 책상 이에 이 자리에 서 있는 친구는 일, 영의 정보를 보고 다른 종이 위에 빨리 그 정보를 색칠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픽셀이었다가 다시 숫자였다가 다시 픽셀로 돌아가는 거죠. 픽셀로 색칠을 다 한 후에 완성이 되면 정답이라고 외칩니다. 정답이라고 외친 후에 정답은 무엇 무엇입니다 라고 대답해주면 됩니다. 아, 네, 네.
저기 보여요.
자, 준비.
저기 보여요.
네, 괜찮아요.
보여요.
자, 시작.
근데 잠깐, 근데 어디서 빨리 시작. 아, 이거 너무 쉽다. 너무 쉽다.
그 다음 반드시 바톤 터치 하세요.
빨리 빨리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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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바톤 터치 하세요.
어, 처음부터 그냥 외워 있지. 석현이 벌써 외웠네. 형 이거 봐봐. 아니. 준영아, 이거 어려울 수도 있어. 나 이미 정답은 알고 있어. 빨리. 오케이, 준영이 몇 살 준영이냐?
발, 바톤 터치 하세요.
빨리 빨리 빨리. 아, 야, 주원아, 너가 왜 가? 너 왜 가? 빨리 와야지. 정답해. 빨리 정답해.
정답!
정답.
자, 자,
아, 형은 먼저 했어.
정답은 삼각형입니다.
다시.
정답은 삼각형입니다.
맞았습니다. 위 세 가지의 활동을 통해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였거나 고학년인 경우에는 좀 더 심화된 활동을 해봐도 좋겠습니다. 심화 활동은 이미지에서 숫자로 변환한 후 이 숫자를 다시 코드로 변환함으로써 내용을 더욱 간단하고 신속하게 전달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방법은 일로 표현된 검은색을 기준으로 맨 앞자리에 일이 기록된 숫자가 있다면 그 숫자의 연속된 개수를 기록하고 없다면 영을 쓴 다음 이 숫자의 연속된 개수를 기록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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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의 경우 일이 없으니 영, 다음은 영이 한 개이니 일, 그 다음은 일이 네 개이니 사, 그 다음은 다시 영이 한 개이니 일로 입력하여 영, 일, 사, 일로 입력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온 코드를 다시 이미지로 변환하는 방법은 코드를 영과 일 숫자로 바꾸고 이 숫자를 다시 이미지로 바꾸는 역순 진행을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기에서는 우리가 사용하는 디지털 기기에서 데이터가 표시되는 과정을 이야기 나누어 보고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이미지를 변환하여 전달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활동은 데이터를 이미지화하거나 이미지를 데이터화하는 과정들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탐색할 수 있는 언플러그드 활동입니다. 감사합니다.